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 십 일째입니다. 십 일째. 이십일 일 가운데 이제 거의 반이 지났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석절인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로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아침 말씀은 아, 죄에 대한 하나님의 극렬한 분노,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예, 우리 어제 아침에 묵상한 것처럼 아이성이라고 하는 작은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했습니다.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엄청난 아, 정말 난공불락의 그런 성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그들이 그 성을 쳐부수고 그 성을 진멸했는데, 그보다 훨씬 작은 아이성, 아, 불과 한 이삼천 명만 가도 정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던 그 아이성에 갔는데 오히려 엄청난 패배를 당하고 마는 그런 결과를 빚었죠. 그 패배는 작은 패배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아이성의 패배는 무엇을 뜻하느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었다. 아, 이건 굉장히 심각한 것이죠. 앞으로 계속해서 성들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을 다 이제 차지해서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는 그런 사명을 받았는데, 아직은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그 모든 일을 해나가겠습니까? 여호수아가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 백성들 가운데서 죄를 범한 자가 있다. 하나님께서 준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분명히 여리고성을 들어가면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고 모든 물건을 다 불사르라고 명령했는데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자기가 취해서 감춘 자가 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걸 깨닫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죠. 그리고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뽑히고, 유다 지파 중에 세라의 자손이 뽑히고, 세라의 자손 중에 하나씩 다 들어가다 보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족장이 뽑힌 거죠. 아간. 그래서 아간을 신문을 하니까 아간이 자기가 그렇게 범죄했다라고 고백하고, 아간의 집을 가보니까 그 장막 안에 땅을 파고 그 밑에다가 거기서 자기가 탈취한 모든 물건들과 금과 은과 이런 것들을 다 묻어놓은 것이 발견됐습니다. 오늘 아침 말씀은 바로 그 세라의 아들 아간, 그리고 그 금과 외투와 금덩이와 아들들과 딸들과 온 가족을 다 끌고, 그들의 소와 나귀들을 다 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거기서 돌로 치고 그들을 다 불살라 죽였다. 이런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내용이 오늘 아침 묵상한 말씀입니다. 근데 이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또 성경을 읽으면서 궁금하게 생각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걸 대답하기를 참 좋아하는데, 한때는 이 미국에서 이렇게 그 우리 기독교 방송에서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그거 한번 할까? 하진 않았지만 할까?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한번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의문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어떻게 제비를 뽑아가지고 아, 그 범죄한 사람을 골라냈을까? 무슨 수사를 한 것도 아니고, 아, 이 우리 중에 누가 범죄한 자가 하나 있어요. 아, 그러면은 군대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무조건 다 기합을 줍니다. 그래갖고 본인이 고백하고 나올 때까지. 그런데 이제 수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제비를 뽑으니까 열두 지파 중에 유다 지파가 뽑히고, 유다 지파 또 여러 그, 그 집안들이 있는데 거기서 뽑히니까 또 세라가 뽑히고, 이런 식으로 딱 뽑혀가지고 나중에 아간이 딱 걸린단 말이죠. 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예, 그것은 예, 그 당시에 예, 그 이스라엘 백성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하시는 방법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왕을 뽑을 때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제비를 뽑으니까 그 중에서 사울이 뽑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 구약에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뜻이 아니냐 이렇게 할 때 제비를 뽑았습니다. 우리 제사장들이 품고 있는 가슴에 거기에 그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데 그것이 하얀 돌과 까만 돌이었다라는 설이 많습니다. 그래서 꺼내서 하얀 돌이 나오면 아, 하나님의 뜻이다. 까만 돌이 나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어, 그런데 굉장히 비과학적인 방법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을 그때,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에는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물어보는 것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하나님이 그렇게 모든 일에 관여를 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또 온 백성이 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굳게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하면 다 백성들이 그렇게 백 퍼센트 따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제비 뽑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그러면 우리도 제비 뽑기를 하자. 그래서 이제 어떤 교단에서는 총회장을 뽑는데, 총회장 선거를 하는데 막 사람들이 막 이패저패로 나눠가지고 교단 안에서 뭐 목사님들끼리 막 이렇게 갈라지고 또 막 이렇게 돈도 갖다 이렇게 주기도 하고 밥도 막 사주고 이렇게 막 부정행위가 나오고 이러니까, 아, 제비를 뽑자. 그래갖고 제비를 뽑았었습니다. 지금도 뽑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비를 뽑았는데 목사님들 중에서 연세 많고 그런 분들 중에서 두세 분 해갖고 뽑아가지고 뽑기로. 그랬는데 이제 싸움은 없어지고 좀 그런 건 없었는데 뭐가 없어졌느냐? 권위가 없어졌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뭐 저거 제비 뽑아갖고 총회장 되신 분인데 뭐 이렇게. 우리나라가 만약 지금 아, 대통령 선거를 우리 지난주에 했습니다마는 대통령을 뽑는데 두 사람이나 혹은 네 사람을 갖다 놓고 제비 뽑아서 아, 제비를 뽑았더니 철수가 나왔다. <laughs> 그래서 안 되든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백성들이 대통령으로 인정하겠습니까? 아, 뭐 제비 뽑아갖고 저 사람 된 건데. 그러니까 뭐가 달라진 것입니까? 그 공동체라고 하는 그 집단 안에 믿음이 질이 달라진 거죠. 옛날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뽑으면 이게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다 하고 다 백성들이 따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니 그거 제비 뽑아갖고 된 거지. 반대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절대 따르지 않습니다. 영적 권위가 서지 않아요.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옛날에는 왕이 모든 것을 지배했지 않습니까? 또 왕이 정하면 그게 그냥 법이에요. 그리고 왕이 정하면 그게 하나님이 정하신 거라고 다 생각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옛날에는 목사님의 영적 권위가 아주 강할 때는 장로, 어떤 교회는 장로님 이런 분들 다 목사님이 정했어. 다. 저 장로, 이분은 안수집사, 이분은 권사, 정하면 끝이야. 다 그 권위가 전부 다 모든 성도들이 따를 때는 그렇게 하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다 그 말이죠. 그렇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제 그런 권리가 세지고 의견들을 종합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다. 그래서 다 교회에서도 투표해서 그분이 모든 사람들의 지지를 얻을 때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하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제비뽑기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비뽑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관여하고 계시고 오늘 우리가 선택한 그 방법으로, 오늘날은 민주적인 방법으로 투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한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렇게 해서 정해진 사람은 우리가 정말 그 권위를 인정하고 따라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마침 또 <clears throat> 전도사님께서 인도하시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비록 근소한 차이로 대통령이 선출되었더라도 그 사람은 어쨌든 간에 우리 전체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그분이 된 거니까 전체 국민들이 그 사람을 존경하고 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 대통령도 그랬지만 그 전부터 저는 대통령을 이렇게 무슨 막 무슨 뭐 이상한 이름으로 부른다거나 뭐 별명으로 부른다거나 뭐 쥐박이라든가 무슨 뭐 박근혜라든가 뭐 저는 굉장히 그 문재인도 마찬가지죠. 뭐 하여간 왜 그렇게 대통령을 비하하는지, 우리가 세운 우리의 리더요, 잘난 사람도 있고 못한 사람도 있고 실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그 권위는 우리가 존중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 우리 자신에게 침 뱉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이가 나가갖고 자기 아버지를 확, 에? 우리 아버지, 아이, 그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해보세요. 온 집안 망신을 다 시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선출됐든지 간에 그 사람이 일단 되면 사람들이 다 그 사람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져야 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하나님이 선출된 직분, 목사님이라든가 전도사님이라든가 장로님이라든가 권사님이라든가 안수집사님이라든가 직분을 존중하고 그렇게 따를 때 교회가 다 질서 가운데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권위, 제가 이 권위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영적 권위가 무너지면 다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요 권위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두 번째는 궁금한 것이 왜 아간만 그러면 벌을 하지 아간과 그의 가족까지 다 죽였는가? 그 아들, 딸들은 무슨 죄가 있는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했어요. 우리도 옛날에 무슨 한 사람이 역적죄를 범하면 삼족을 멸한다든가 구족을 멸한다든가 아무 죄도 없는 모르는 친척까지 다 갖다 죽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생명을 그렇게 지금처럼 귀하게 여기지 않았고 모든 것을 집안 단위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집안 단위. 공동체. 공동체 가장 작은 단위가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민수기에 보면 사람 이름을 전부 다 거명할 때도 오늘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거명하는 게 아니라 집안의 호주만 딱 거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집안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이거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공동체 개념이라는 거예요. 공동체 개념. 이 공동체 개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다 그 죄의 영향력과 그 죄의 피해를 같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 교회 내에서 한 사람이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코로나에 걸릴 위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공동체라는 건 그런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공동체예요. 그래서 집안 단위로 이렇게 구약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 단위로. 그러니까 아담이 범죄하니까 온 인류가 다 죄 가운데 빠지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면 왕이 범죄했는데 다윗이 범죄했는데 그 벌을 백성들이 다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지도자나 그런 사람들이 범죄하면 그 여파가 다 사람 모든 공동체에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은 더 몸과 마음을 정말 조심하게 해서 실수하지 아니하도록 영적 권위를 파괴하고, 지도자가 실족하면 권위가 더 이상 없어지는 거죠. 어떤 목사님을 내가 섬기던 목사님인데 그분이 이렇게 잘못을 범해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추한 짓을 했다 그러면 그 공동체는 다 박살이 날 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성도들은 다른 목사님을 봐도 신뢰가 가지 않는 거죠. 신앙 자체가 다 없어집니다. 굉장히 큰 죄를 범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재앙이 임합니다. 그 목사님이나 혹은 다른 분이 잘못했는데 전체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계란을 열 개를 갖다가 풀어가지고 지금 오믈렛을 만들려고 풀었는데 그 중에 계란 한 개가 썩었어요. 그러면 나머지 계란도 다 못 먹습니다. 여러분 밥을 풀려고 이렇게 딱 먹었는데 한쪽이 이렇게 상했어. 쉰 냄새가 나. 나머지 밥은 걷어내고 먹겠습니까? 옛날에는 걷어내고 먹겠지. 요즘은 다 버려요. 그러니까 아, 이게 공동체구나. 성경의 갈라디아서에 보면 누가 죄를 범하거든 그 죄의 짐을 같이 지라. 공동체가. 짐을 같이 지라는 것이 그냥 어려운 일을 같이 도와주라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죄를 범할 때 그만큼 공동체가 같이 회개하고 같이 그를 담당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다. 교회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국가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범죄하면 그게 온 나라에 다 영향을 미치게 되고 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잘 지혜롭게 올바로 하지 않으면 그 여파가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세 번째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를 찾아내시고 그 죄에 대해서 극렬하게 분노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의 값은 아골 골짜기, 아골이라는 뜻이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죄의 결과는 그 당시에는 달콤하게 보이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죄의 결과로 다가오고 고통의 결과로 다가오게 된다. <coughs> 그래서 막 옛날에 저도 그랬지만 젊었을 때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잠시 즐겁죠. 그러나 그 다음날 아침에 골이 빠개지는 것 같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간을 상하게 하고 몸을 상하게 해서 아주 고통스럽게 죽게 되는 그런 결과를 항상 빚잖아요. 그렇게 작은 것도 그런데 우리의 죄들은 항상 우리를 파괴하는 쪽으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요, 천국은 죄가 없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아주 극렬하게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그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전체 이스라엘 백성이 패하게 만든 그 죄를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과 그 가족에게 쏟아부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빨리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내가 집안에서 어떤 잘못을 저지르면 우리 가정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아이가 무슨 잘못을 범했을 때, 옛날에 우리 에, 교회에서 우리 자매 하나가 큰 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 간증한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엑스레이실에서 근무하던 자매가 팔이 절단되는 사고가 문이 자동문이 잘못 닫히면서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것 때문에 참 기도도 많이 하고 또 많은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팔을 다 이제 기적적으로 회복을 하고 잘라진 팔을 붙이고 결혼도 잘하고 지금 그 자매가 애를 다섯을 낳습니다. 아, 그런 아주 이제 축복, 그 가정이 다 구원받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죠. 아, 그렇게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믿지 않는 부모님들이 구원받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제 그 사건이 있어갖고 제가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리고 한 두 달 있다가 이제 우리 목사님들 모였는데, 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지난, 지지난달에 이런 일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괴로웠다. 그랬더니 그 중에 어떤 목사님 한 분이 탁 그러는 거예요. 아, 문 목사 회개해야 되겠구만. 네? 그랬더니 목사가 잘못하면은 교인들에게 문제가 생기는 법이야.
아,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았지만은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저는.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있습니다. 회개해야 되는구나. 그 말이 절대 사실은 아니죠. 그러나 옛날 목사님들은 그런 개념을 가지고 목회했다는 것입니다. 나 하나가 잘못하면 그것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그런 어려움이 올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조심스럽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를 했다. 네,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 죄에 대한 극렬한 분노를 하나님께서 어디에 쏟아부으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쏟아부으셨다. 이게 신약시대 성도들이 받은 큰 은혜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그 처절한 그 찢김과 그 피 흘림 가운데서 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시는 그 그리스도에게 이 극렬한 하나님의 분노가 다 쏟아부어졌습니다. 그게 우리, 우리 죄를 용서받은 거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유명한 말씀을 여러분 다 외우셔야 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할렐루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고통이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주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정말 우리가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아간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불로 우리를 다 태우는 그런 벌은 주시지 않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렇게 가야 돼요. 나라에 큰 재앙이 있으면 대통령부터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고, 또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죄가 얼마나 우리를 파괴하며 얼마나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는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더 정결하고 아름답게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 아간과 그의 가족을 아골 골짜기에서 돌로 치고 불사르는 무시무시한 장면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며 그 죄로 인하여 얼마나 공동체가 파괴되며 우리들의 생명이 파괴되며 우리들의 모든 행복과 모든 평강이 없어지고 고통과 정말 극렬한 분노가 거기에 임하는가 하는 것을 저희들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정말 무서운 죄를 저희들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혹 그런 죄를 범했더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 주님 앞에 회개하고 정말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함을 입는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정결하게 그렇게 가꾸어져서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씻고 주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레이스교회 우리 공동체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한국교회가 회개하여 죄의 모양을 벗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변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하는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 주여.